저희는 료니 머리 왜 이런데? 맞지, 리온아?
음.
어. 저희는 오늘 리온이 헬멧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오늘 수치를 재보고 헬멧을 종료할 거예요.
저는 이제 헬멧이랑 빠이빠이 한다.
이제 여기 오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
음. 가자. 이제 리온이 여기서 완전 형아다, 형아.
아니?
어.
어. 야, 떨어뜨리면 안 돼. <laughs> 아이. 야, 여기 놔둘게. 어. 메롱하는 거야? 아니야, 떨어뜨리면 안 돼.
리온이 여기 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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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리온아. 괜찮아, 괜찮아? 어.
너 갑자기 왜 이렇게 울었어?
눈물 자국 봐, 눈물 자국. 이게 다 눈물 자국이야.
어. 어릴 때는 안 울더니 크면서 뭘 아니까 더 우는 것 같다.
그러니까 리온아 너무 슬펐어. 자, 리온이.
네. 네.
우.
음. 음. 수치는 더 좋아졌네요.
여러분, 드디어 리온이가 헬멧을 졸업했습니다.
저희가 진짜 기다리던 순간이었거든요. 지금 촬영을 하는 거는 헬멧을 졸업하고 좀 시간이 좀 지나서 찍는 거긴 한데 이제 얼만큼 변했는지, 그리고 헬멧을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이제 다 모아 모아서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좀 지나긴 했죠. <laughs> 사 개월 때 헬멧을 쓰기 시작해서 돌 때 헬멧을 졸업했거든요. 그래서 총 팔 개월 동안 헬멧을 썼어요.
맞아요. 한여름에 썼죠, 료니는.
완전 한여름에 써서 좀 약간 힘들긴 했는데,
그래서 료니가 이제 두상교정 헬멧을 시작한 이유는 단두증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요. 단두증이 이제 소위 말하는 이렇게 뒤통수가 납작한 이제 그런 증상 때문에 교정 헬멧을 시작을 했어요. 뭐 여러 가지 두상 교정 헬멧 업체가 있지만 그냥 집에서 가장 제일 가까운 곳으로 선택을 해서 어, 하니헬멧 판교점에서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어, 그리고 가격은 이백구십이만 원이 들었습니다.
음.
천만원 이용권 이백만 원을 여기에 사용했고요. 추천인을 받아가면 십만 원 상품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추천인을 받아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십만 원을 처음에 받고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시작하고 난 후에 누군가에게 추천을 해서 그 사람이 계약을 하면 또 제가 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블로그를 쓰고 유튜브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두 명 정도가 또 계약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총 한 삼십만 원 정도를 이제 상품권으로 받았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쓴 돈은 육십이만 원 정도.
육십이만 원.
추천은 총 세 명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세 명 채우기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어, 팔 개월 동안 헬멧 썼는데 이제 얼마나 변했냐 그 결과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료니는 처음에 이제 상담을 받으러 가서 스캔을 받았을 때 단두 수치가 구십칠 점 팔이었어요. 어, 단두 수치라고 하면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머리를 어, 봤을 때 좌우 길이보다 앞뒤 길이가 길어야 돼요.
내가 해볼게 이렇게. 양옆.
요, 요거 대 <laughs> 요거에서 퍼센테이지를 하는 건데 정상 범위 수치가 구십 퍼센트보다 작아야 되는 거거든요.
똑같으면 백.
근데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단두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료니는 처음 갔을 때 이제 구십칠 점 팔 퍼센트였기 때문에 거의 그러니까 좌우랑 앞뒤가 거의 비슷한 수치였어요.
사실 거의 똑같았지 이게. 음.
그래서 팔 개월 동안 헬멧을 열심히 씌운 결과 졸업했던 단두 수치는 팔십육 점 삼이었습니다.
와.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목표 수치가 팔십팔이었어요. 근데 그 정도만 되면 진짜 예쁘겠다, 얼마나 예쁘겠냐, 그 정도가 될까 싶었거든요.
맞아요. 음. 사실 좀 힘든 수치긴 했어, 느끼기에는.
응. 그랬는데 저희가 팔십팔을 넘어서 팔십육 점 삼으로 이렇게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하기 전과 후 수치 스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파란색 원이 원래 처음 두상 모양이었고요. 이제 빨간 색깔 선이 지금 변화된 이제 두상 모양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좌우는 이제 거의 자라지 않고 앞뒤로만 자란 걸 볼 수가 있어요. 수치적으로도 좌우로는 사 밀리미터밖에 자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도 너무 고생 많이 했고 저희도 옆에서 같이 이제 서포트하면서 이제 만들어낸 <laughs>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치가 좋아진 것뿐만 아니라 그냥 육안으로 봐도 뒤통수가 동글동글해졌거든요.
음. 맞아.
사진 변화하는 모습을 보시면 정말 두상이 많이 예뻐졌다는 거를 사진으로도 보실 수가 있죠.
아, 아기 두상이 너무 예뻐요 막 이런 얘기를 너무 들으니까 기분 좋아요.
이제 헬멧을 했다는 걸 저희만 알기 때문에 <laughs> 내심 아주 뿌듯해요. 그런 칭찬 들으면.
아, 매우 좋아.
료니는 처음에 뒤통수가 납작했던 것뿐만 아니라 이마도 되게 납작했거든요. 두상 교정을 하다 보니까 뒤로도 볼록해지고 이마도 살짝 이렇게 볼록해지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게 좌우로 자라던 거를 못 자라게 이렇게 막아주고 앞뒤로만 자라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넙대대하던 얼굴이 좀 이렇게 얄쌍해지는 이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치.
비포 에프터 사진을 보시면 확실히 얼굴이 좀 얄쌍해졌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음, 맞아.
뒤쪽이 이제 덜 납작하게 수치가 잘 나왔다고는 하지만 헬멧 없이 그냥 두상이 예쁜 친구랑은 조금 다르긴 해요.
맞아.
어떤 부분이 다르다면 소천문이 빨리 닫히거든요, 아기들이. 되기 전에 이미 눌렸기 때문에 이미 눌린 부분은 어떻게 동그랗게 안 돼요.
맞아.
그래서 연이를 보면 이 부분은 납작하고 요 밑으로 약간 요렇게 동그랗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머리카락이 자라면 전체적으로 좀 동그래 보여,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만져보면 요 윗부분은 조금 납작해요. 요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제 여러분들이 두상 헬멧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좀 많을 건데요. 저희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점을 큐 앤 에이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먼저 우리 아기가 단두인지 사두인지 궁금하시면 이제 스타킹을 씌워서 이렇게 씌워서 정면으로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저희도 리온이를 이렇게 스타킹을 씌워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봤었어요, 집에서. 그래서 좌우 길이가 앞뒤 길이보다 길거나 비슷하다 싶으면 단두일 확률이 높고요.
맞아요.
왼쪽 오른쪽이 모양이 좀 다르다, 한쪽만 튀어나와 있거나 약간 이렇게 삐뚤하다 이렇게 되면 이제 사두일 확률이 높아요. 이제 병원이나 센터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요. 저희도 헬멧 시작하기 전에 이제 병원에 가서 먼저 진단을 받았고요. 그 진단서를 들고 센터에 방문해가지고 이제 스캔을 하고 교정 헬멧을 진행을 했어요. 두상 교정 헬멧의 원리가 어떻게 되냐. 저는 처음에 이게 너무 애를 이렇게 짓누르는 게 아닌가, 이런 걸 헬멧을 씌워가지고 애를 막 답답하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원래 이미 자라있는 상태에서는 거기서 더 누를 수는 없어요.
맞아.
예를 들어 좌우가 많이 자라있으면 이제 그 상태에서 잡아주는 거지 그걸 더 이상 줄어들게 할 수는 없어요. 더 이상 자라지 못하게 이렇게 잡아두고 앞뒤로 자랄 수 있게 공간을 주는 거예요. 안에 폼으로.
결국 애기 머리는 자라는데 이게 어느 방향으로 자랄지 자라는 방향을 지정해 주는 거죠.
이제 처음에는 폼이 두껍거든요. 앞뒤로 어느 정도 자라면 또 한 달 뒤에 가가지고 또 앞뒤로 좀 더 깎아요. 공간을 좀 더 주면 또 앞뒤로 좀 더 자라고, 또 깎아 공간을 주면 앞뒤로 좀 더 자라고, 요렇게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laughs> 걱정했던 것처럼 막 아이 머리를 압박하거나 짓누르는 그런 원리는 아니었어요. <laughs> 언제쯤 시작하면 되냐? 어, 모두들 똑같이 얘기해요. 빨리 시작하면 빨리 시작할수록 좋다. 근데 스캔을 받으려면 그 범보 의자에 앉아서 이제 스캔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네, 애기가 스스로 고개를 들 수 있어야 돼요.
일상생활에서 또 헬멧을 쓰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개는 가눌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보통 백 일 전후로 얘기를 하죠.
음.
빨리 시작하면 빨리 끝나냐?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야.
저도 사실 빨리 시작하면 빨리 끝난다고 알고 시작했거든요.
사, 오 개월, 사, 오 개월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했지.
사, 오 개월이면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수치상으로는 만족스러운 수치가 나왔거든요. 목표 수치까지 왔는데 저희가 왜 십이 개월까지 이제 계속 헬멧을 했냐면 돌 때까지는 아직 애들이 이렇게 머리뼈가 단단하지 못하다고 해요. 그래서 또다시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돌 때까지는 쓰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동그랗게 만들었는데 헬멧을 중단한 이후에 저 머리가 다시 납작해지면 어떡해.
이제 눌릴까봐 <laughs> 그런 걱정 때문에 개월수가 어릴 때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은 점이 아무래도 그때 성장을 더 잘하고 머리둘레가 많이 잘 자라기 때문에 그때 잡아주는 게 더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와.
그래서 빨리 시작하면 빨리 끝나는 거는 아니다. 근데 하지만 빨리 시작하면 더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다.
맞아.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헬멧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부작용이 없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사실 저희도 시작할 때 좀 부작용이 어떤 게 있나 검색도 많이 해보고 고민도 많았거든요. 병원에 가서 이제 상담할 때 의사 선생님께 물어봤어요. 그래서 피부적으로 예민한 경우에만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 외에는 좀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좀 안심하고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두상 교정을 할 때 무조건 좋으니까 하자 이게 아니라 꼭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아야 돼요. 왜냐면 두상 헬멧을 절대 쓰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두개골 조기 유합이라던가 그리고 발달장애, 두혈종 같은 이제 질환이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교정치료를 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 꼭 진단을 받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헬멧 착용 시간.
저희 같은 경우는 헬멧을 거의 하루에 스무 시간 정도는 채운 것 같아요.
진짜 초반에는 한 스물두 시간?
음, 스물두 시간? 거의 씻을 때 그리고 밥 먹을 때 그때 빼고는 다 한 것 같아요.
수치가 어느 정도 잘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제 외출할 때는 안 쓰고 집에서만 쓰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후반에는 유지 목적으로만 썼기 때문에 그냥 밤잠, 낮잠 잘 때만 쓰고 조금씩 줄여가면서 쓰긴 했어요.
음,
하지만 초반에는 진짜 스무 시간 이상 썼다는 점. 밤에 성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잠잘 때는 꼭 써줘야 돼요. 근데 저희가 처음 고민했던 점은 연이가 라라스에서 참 잘 자는 아기였거든요. 근데 헬멧을 쓰면 보통 베개를 이제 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면 헬멧 두께가 있으니까 거기다 또 베개까지 하면 이게 목에 이렇게 무리가 가니까 그래서 베개를 쓰지 말라고 하는데 얘가 라라스에서 자다 보니까 라라스가 아니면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거예요.
맞아. 좀 목이 이렇게 되니까 어, 맞아.
저희는 라라스를 <laughs> 썼어요. 헬멧을 하면서 썼어요. 근데 라라스를 이렇게 두 겹 이렇게 겹치잖아요. 겹치면 너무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제 한쪽에 솜을 최대한 머리솜을 다 빼고 요 한쪽 면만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반만 시켜가지고 라라스를 썼습니다. 하루 종일 아기 피부에 닿아 있는 거기 때문에 소독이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관리 어떻게 했나요?
헬멧은 네 시간마다 소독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일회용 알코올 스왑으로 이렇게 안을 닦아줬어요. 알코올 스왑으로 닦아도 냄새가 다 빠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공기청정기 위에다가 헬멧 올려서 냄새를 다 제거해줬어요.
처음에는 그냥 알코올 스왑만 했었는데 냄새가 안 빠져서 이제 찾아낸 방법이죠. 헬멧이 이렇게 라이언 스티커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그 스티커에 대해서도 되게 많은 문의를 주셨어요. 이제 헬멧을 이렇게 씌운다고 하니까 좀 볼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다들 이제 그런 스티커를 붙이더라고요. 귀여운 스티커를. 근데 그게 팔아요.
맞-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이제 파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또 제가 남들과 비슷하게 하는 거를 되게 싫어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라이언 이제 큰 쿠션이 있는데 저거를 보고 영감을 <laughs> 받아가지고 일부러 색깔도 흰색으로 하지 않고 네, 노란색으로 헬멧을 제작을 했고 프린트로 라이언 눈, 코, 입을 뽑아가지고 이제 검은색 시트지를 사가지고 시트지 이렇게 잘라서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되게 귀여워서 쳐다보고.
다들 귀엽다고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연희가 어릴 때부터 주변 사람들한테 참 귀엽다는 소리 많이 듣지 않았나. <laughs> 그리고 헬멧은 주기적으로 계속 센터에 방문을 해야 되는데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폼을 깎아가지고 이제 공간을 주기 위해서 수정을 계속 해야 돼요. 저희는 한 오 주 간격으로 예약을 잡아가지고 꾸준히 방문했어요.
음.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하는 게 제일 좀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
맞아. 자주 가야 되니까 멀리 가면은 좀 힘든 것 같긴 해.
네. 응. 나 요 업체에 대한 후기는 어땠냐면은 일단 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이제 큰 문제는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되게 친절했고 폼 수정이나 이런 것도 전문적으로 잘해주셨고 저희는 마지막까지 아주 만족했습니다.
음.
다른 업체는 안 가봐서 어떤지 비교를 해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헬멧을 하는 팔 개월 동안 힘들었던 점, 어떤 게 힘들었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건 소독하는 게 좀 귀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매번 네 시간마다 소독을 해줘야 되고, 그 소독을 하려면 알코올 스왑도 계속 챙겨가야 되고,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제일 힘들었던 점은 아무래도 남들이 보는 시선이죠.
아, 맞아.
음, 시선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직까지 교정 헬멧을 쓰는 친구들이 엄청 많지는 않잖아요. 좀 보는 시선들이 안 좋다고 해야 되나? 좀 애를 고생시키는 것 같다라는 시선으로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데 와가지고 뭐 그거 왜 쓰는 거예요? 몰라서 물어보는 거는 그냥 친절하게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툭툭 던지는 말로 막 어, 그런 거 왜 쓰는 거예요? 진짜 어떤 한 분 그때 와가지고 애기가 어디 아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막 화가 나죠.
<laughs> 뒤에서 수근수근거리는 것도 좀 많긴 했어요.
맞아요.
대놓고 앞에서 얘기하진 않지만 이제 어느 정도 들리는 거리에서 저게 두상 뭐 예쁘게 만들고 씌우는 건가 봐? 뭐 이런 거.
괜히 애 고생시키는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는 분들이 좀 많긴 해요.
네, 그래서 그런 시선들이 조금 힘들었어요.
음.
아무래도 이제 아기를 데리고 외출은 해야 되는데 외출할 때 또 안 씌울 수는 없으니까 착용 시간은 또 채워야 되고, 그래서 그런 시선들이 제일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
헬멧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밖에서 이제 헬멧을 쓰고 있는 아기를 만난다면 귀여워해주세요.
맞아요.
아, 저 친구 좀 있으면 되게 두상 예뻐지겠다, 요렇게 요런 시선으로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귀여워요. 저 힘들었던 점이 한 개 더 있어요. 헬멧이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애가 팍팍 움직일 때마다 헬멧을 맞거든요.
맞아.
아!
맞아. 그 진짜 위험해요.
막, 맞으면 너무 아파요.
<laughs> 진짜 그러니까 아기는 헬멧 쓰고 있기 때문에 걔는 괜찮거든요.
맞을 때마다 너무 아픈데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이제 반대로 헬멧을 했기 때문에 좋았던 점. 뒤집기하고 되집기를 하잖아요. 리온이는 뒤집기보다 되집기를 먼저 했어요. 리온이만 그랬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터미타임을 하다가 이게 좀 그래도 무게가 있잖아요. 헬멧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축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자연스럽게 되집기 연습이 됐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뒤집기 지옥이 없었다. 그런 의외의 장점이 있었고, 그 다음 가장 좋았던 점은 이제 기고 잡고 서고 할 때 넘어질 때 조금 안심된다는 점.
음. 어, 맞아.
헬멧이 진짜 많은 사고를 막아줬어요.
그리고 또 한 개 더 있어요. 헬멧을 오래 쓰다 보니까 뭘 쓰는 걸 싫어하진 않아요. 보통 애기들 모자 쓰고 이런 거 싫어하잖아요. 모자를 쓰는 거를 싫어하지 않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네, 지금도 굉장히 잘 써요. <laughs> 팔 개월 동안 썼는데 만족도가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면 저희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음, 매우 만족하지.
네, 그리고 저희 가족들 처음엔 약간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았거든요. 애 고생시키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다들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 <laughs> 진짜 다들 이런 반응이에요. 두상 헬멧을 졸업하고 나서 두상교정 헬멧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두상 헬멧을 하고 계신 분들 혹은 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글 드리겠고요. 아니면 공개적으로 댓글 남기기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디엠을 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